종말을 저지하고 정령들을 전부 소멸시켜서 이 세상을 다시 인간의 세상으로 만들고 인류를 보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의 왕인 내가 지닌 사명. 인류 보존. 오직 이를 위해 희생한 수많은 이들의 부서진 영혼과 시체를 딛고 그 위에 올라선 내게 실패 따위 있을 수 없다. 역시 지금 취할 수 있는 최선책은 구원자를 중심으로 새로운 세력을 구축하는 건가?
예, 폐하. 계속해서 마물을 생산하는 것 또한 방법이나 월등히 강력한 개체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폴리온과의 결전은 단기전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 현재 지닌 병력만으로 어떻게든 해야겠지요. 그렇다면 에덴의 정령들로 부대를 구성해 대응하는 것이 제일 합리적일 겁니다. 그간은 환경의 분석을 위해 기동력 위주의 소규모 유격대를 운용했으나 결국에는 총력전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정령들을 무작정 포획해서 그 아니마로 동료들을 재생시키기에는 운용 가능한 전투용 정령들의 수가 너무 줄어들 테니 좋은 방법은 아니겠군. 결국 아폴리온과의 결전은 나와 구원자만으로 어떻게든 해야 하나? 고독한 싸움이 되겠군. 마치 우리의 세상이 끝난 그때처럼 말이지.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제 영혼이 산산조각나는 한이 있더라도 반드시 아폴리온을 폐하께 복종시켜 보이겠습니다.
그래. 그럼 난 구원자와 이야기를 해볼 테니 너는 쉬어라. 힘을 조금 썼으니 휴면 상태로 전환하는 게 좋겠군.
알겠습니다, 폐하.
구원자. 여러모로 지금은 그를 살려두고 아군으로 삼는 것이 더 이득이다. 게다가 아직 그에게는 수상적인 부분이 남아있어. 그의 정체를 밝혀내고 그가 나를 방해할 수 있었던 이유를 알아내기 전까지 그를 죽여서는 아니 된다. 그러니 내가 그를 살리는 건 합리적인 일이다. 절대로 틀린 판단이 아니다. 하지만 어째서 나는 이렇게 동요하고 있는 것이냐. 이래서는 마치 내가...
그 녀석 안 보이네요. 대체 어딜 간 거람?
방주라는 거 새삼스럽지만 진짜 넓긴 넓구나. 게다가 여긴 뭔가 으스스해. 메피스토펠레스의 방주와는 느낌이 너무 달라.
구원자! <laughs> 냥냥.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좋아. 괜찮아? 배 안 고파? 안 졸려? 아이라랑 낮잠 잘래? 내가 왜 케이린하고 계약했냐면 나는 그냥 마녀 따라서 했어. 마녀가 나를 엄청 어둡고 춥고 끔찍한 곳에서 꺼내줬거든. 그래서 그 보답으로 마녀를 도와주기로 했지. 마녀가 원하는 건 바로 진정한 구원! 그걸 위해서는 케이린한테 붙으랬어.
비비안이 진정한 구원을?
응, 구원은 구원일걸? 마녀가 그랬거든. 구원자는 예뻐하고 도와줘도 된다고. 내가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된댔어. 뭔가 이거저거 복잡하게 설명해주면서 말했던 것 같긴 한데 잘 기억이 안 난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하지만 뭐 하여튼 그래. 그러니까 아이라는 구원자 편. 구원자 귀엽고 맛있어 보이는 냄새도 나고 쓰담쓰담도 잘할 것 같고.
응? 케이린? 아까 저기서 까만 애랑 얘기하던 거 보였어.
아, 까만 애가 아니다. 아담이다. 시끄러운 소리가 거슬려서 무슨 일인가 하고 봤더니 마침 잘 됐구나. 구원자여. 향후의 흐름에 대해 설명할 것이 있다.
향후의 흐름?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나는 구원자 너를 중심으로 군세를 일으킬 것이다. 불완전한 형태이긴 하나 나는 종말을 겪어봤다. 그렇기에 앞으로의 국면도 얼추 예상할 수 있지. 종말의 짐승이 풀려나 이 지상을 헤집는 순간 아폴리온의 기사와 군세가 맹공을 가할 것이다. 아폴리온이 불러 모은 천사형, 악마형 정령들이 완전히 힘을 갖추기 전을 노려야 한다. 이상적인 건 그 전에 소수정예의 군단으로 아폴리온을 치는 것이지만 어느 쪽이든 결국은 총력전으로 치닫겠지. 그리고 그 준비를 위해 필요한 게 바로 구원자 네 녀석이다. 지금 이 방주는 네 녀석이 다스리던 천혜의 요새 아케나인으로 향하고 있다. 거기서 너는 정령들을 모아 군세를 형성하도록.